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아멘. 에모르는요, 히브리어로 보면 알레프가 먼저 나와요. 알레프, 그리고 멤, 레쉬입니다. 알레프, 멤, 레쉬예요. 그 알레프는요, 신성이죠. 알레프는 신성을 뜻합니다. 그리고 멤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신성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 에모르에서 르를 빼고 에모르 합치면 엠이라고 해서 히브리어로 엄마입니다. 엄마. 우리 따라해 볼까요? 엄마. 네, 엠이 엄마예요. 엠이 엄마. 그러면 레쉬, 에모르의 마지막 글자는 레쉬인데 레쉬는 머리라는 뜻도 있고 생각이라는 뜻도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에모르라는 것은 엄마의 생각입니다. 그럼 엄마는 어떤 존재죠? 신성을 먹이는 존재, 말씀을 먹이는 존재. 엄마는 낳는 존재입니다. 예, 히브리어 보세요. 알레프 신성, 그렇죠? 알레프 맨 첫 글자는 신성이고 그 다음에 멤은 말씀이죠. 그리고 레쉬는 머리이고 생각. 그러니까 이 두 글자 앞에 있는 알레프와 멤 이 두 글자를 하면 엠, 엄마라는 글자예요. 엄마는 어떤 존재다? 생명을 낳는 존재. 할렐루야! 살리는 존재가 엄마예요. 그럼 엄마의 레쉬, 엄마의 생각이라는 것은 뭔가요? 살리는 말을 하는 게 에모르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을 주는 말을 하는 것이 바로 엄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모르라는 것은 엄마의 생각, 즉 생명을 낳는 말. 그 말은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에 에모르가 넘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성의 말씀, 엄마의 말씀. 예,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잉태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잉태하셨습니다. 엄마라는 것은, 엄마라는 존재는 우리 생명의 근원, 내가 나온 곳이죠. 내가 나온 곳. 그래서 레쉬, 이 마지막 글자 레쉬는 머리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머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이, 내 뜻이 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머리가 될지어다. 이것이 바로 에모르 안에 담긴 의미예요. 그래서 에모르는 창조의 언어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에모르는 창조의 언어이다. 네. 에모르가 있어야만 아이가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엄마는 살려주는 자예요. 반드시 엄마가 필요하죠. 주님은 하와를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되게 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주님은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를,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엄마가 되게 하셨습니다. 산자의 어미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에모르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에모르예요. 할렐루야. 살리는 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그것이 곧 우리 나팔소리 TV의 사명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선포해 볼까요? 그리스도는 살리시는 영이다. 네, 이게 에모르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말하다, say, 말하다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두 가지로 나오는 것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다바르예요. 다바르. 다바르는 보편적인 어떤 말씀, 보편적인 어떤 말 이런 것이라면 에모르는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의도가 있을 때 에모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죠? 예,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이때 에모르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가지시고 에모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에모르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이렇게 몸이 앉아있지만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특별한 목적을 가지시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가요? 살리시는 목적입니다. 우리 영혼을 살리시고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더 풍성케 하시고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모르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에모르에는 목적이 있다. 네. 예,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생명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예, 어떤 목적인가요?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 영혼을 풍성케 하시고, 할렐루야! 예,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목적이 하나님의 에모르에 담겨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토라포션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에모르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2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기 말하여 이르라, 에모르죠. 말하여 이르라. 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에모르 하셨죠. 그런데 이번엔 또 모세가 이스라엘 회중에게 에모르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에모르 하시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모르. 자, 그래서 에모르라는 것은 누군가를 통하여서 전달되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에모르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에모르의 통로다 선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21장 1절, 21장 1절로 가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아멘. 하나님께서 거룩함을 선포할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다시 우리 창세기 1장 3절로 보면 1장 3절 빛을 명하실 때 에모르 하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는 세상의 시작점에는 선포가 있었습니다. 알레프는 신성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신성이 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하늘의 보좌의 뜻이 이 땅 가운데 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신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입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계속 강조하시죠. 에모르하라, 에모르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신성이, 알레프가 우리 가운데 입혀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나의 삶의 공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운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하늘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그 창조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읽은 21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에모르하라, 모세를 통해서 또 제사장에게 에모르하라 하신 것이 21장부터 24장까지 4개의 장, 4개의 챕터에 걸쳐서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주가 존재하죠. 이것은 무슨 증거인가? 오늘도 하늘이 있어요. 오늘도 구름이 있고요. 오늘도 새가 날아다니고 식물들이 자랍니다. 이것은 무슨 증거인가요? 하나님의 에모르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신실하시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우주 만물이 창조가 되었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창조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무엇인가요? 알레프의 마지막 글자가 뭐라 했죠? 레쉬. 예. 모든 역사, 지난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 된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우리의 지난 모든 삶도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가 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겠는가? 이 하나님의 그 선언에 우리가 아멘 하겠는가? 하나님의 그 목적과 의도에 내가 합하여 달려가겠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 삶으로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래서 에모르 안에서 나의 엄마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M, 엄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의 시작, 나의 근원을 찾을 수 있고, 나의 역사를 찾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완성되어질 것인지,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찾을 수 있고 어제, 오늘, 내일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에모르 안에서 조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 에모르를 특별히 누구에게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제사장들에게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레위기는 거룩한 제사장들을 세우는 이야기죠. 근데 제사장을 어떻게 세우는가요? 여기 보면 말하여 이르라. 할렐루야. 말하여 이르라. 따라해 볼까요? 우리 입술을 통해서 거룩함을 선포할 자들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포하게, 이게 에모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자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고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술로 선포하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을 막 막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이죠. 우리 입술을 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입술의 열매에 대해서 많은 챕터에 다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20절에서 21절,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오늘 토라 본문에서도 여러 부정한 것과 접촉하지 말라. 제사장에게 그렇게 선포하라고 하세요. 오늘 대입의 말씀에도요. 예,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연결이 되죠. 예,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할렐루야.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구별되고 우리 자신을 더럽혀서 속되게 하지 말라 라는 명령 동일하게 레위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에모르라는 것은 창조의 시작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인데 제사장이 자기 자신을 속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까지 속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입으로 오직 에모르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입으로 속된 것을, 부정적인 것을 말하지 않게 하시라는 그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직 빛을 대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시는 말씀을 말하고 선포하는 제사장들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레위기 21장 4절 시작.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예, 속되게 하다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는 할랄이에요. 따라해볼까요? 할랄.
속되게 하다. 즉 무언가 상처가 입혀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무언가 틈이 생기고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게 이 할랄이라는 어원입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작은 틈이 할랄이에요. 어떤 말, 하나님의 말과 반대되는 인간의 말로 인해서 공동체가 균열이 생기고 흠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랄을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은 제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입술을 제어합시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부정한 말을 막읍시다. 네. 그래서 한 입으로 에모르와 할랄이 동시에 공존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레위기 21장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여기 보면 제사장이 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음식이래요. 하나님의 음식. 자, 하나님의 음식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을 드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음식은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하고 나의 양식이 무엇인지 말씀하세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믿는 것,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 내 양식이다 라고 요한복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식은 무엇을 말하나요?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우리들의 삶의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음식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은 히브리어로 코헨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코헨. 예, 코헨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에모르에 yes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에모르에 yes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자들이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선포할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예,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해 주세요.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늘의 뜻이 내려와 연결이 되려면 반드시 제사장, 코헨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장이란 것은 뭔가요? 나를 통해서 하늘의 뜻이 땅에 풀어지게 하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음식은요, 이 에모르를 숨쉬는 자들, 하나님의 에모르를 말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내 삶의 그 에모르에 대해서 yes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 그러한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내 삶이 하나님의 음식이 되게 하소서. 예.
아주 토라적인 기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근데 이것은요, 내 열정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에모르의 기초에서 우리가 거기서 반응하며 숨쉬며 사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무대에서, 여러분, 우리 삶의 거처에서 하나님의 음식이 만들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삶을 통해서, 예. 그러면 이 제사장은 백성의 어른이라 그랬어요. 어른이라는 것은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주변의 영혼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에모르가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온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에모르가 비춰질 수 있도록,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생길 수 있도록, 그것이 오늘 마지막 레위기 21장 4절 읽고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1장 4절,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여기 그의 백성의 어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 명 한 명은 그의 백성의 어른이다. 예, 우리는 백성의 어른이다. 무엇인가? 우리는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영적인 존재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름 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에모를 반복하고 소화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고 영혼들에게 가르쳐주고, 그래서 에모르를 전달하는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직 예수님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직 예수님.